네, 아, 여러분 오늘 되게 바빠요, 정말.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직 많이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많이 풀렸죠, 날이. 네, 이제 곧 봄이 오려나 봐요. 네, 저희가 여기가 온 이유가 있잖아요.
네, 있죠.
네, 여기 어디죠?
광화문 광장.
여기 광화문 광장이죠?
예.
네, 여기는 파이브지의 성지 광화문 광장인데요. 어, 여기서 제백 회 어, 전국체육대회 그리고 제삼십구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를 기념하기 위해서 케이티가 다름 아닌 케이티가 어디라고요?
아,
케이티가! 아, 케이티가. 네, 아, 케이티 정말 최고죠? 네. 와. 네, 케이티가, 네, 이곳, 어, 파이브지의 성지 광화문 광장에서, 네, 그 아이씨티 체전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와, 박수!
네, 저희 백퍼센트도 파이브지 체험 가서 체험하고 싶은데요.
근데 일단 체험하기 전에 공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무대 먼저.
네, 일단은 그러면은 첫 번째 곡으로 맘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오랜만이다.
그 들고 내 향을 들고 너에게 가지만 난 쏟아지고 난 무너지고 나의 사랑은 가득해.
내 모든 걸 다 말하고
내 가지고
내가 그것도 멈추.
수도 없이 보냈던 그
기다린 내 이야기.
너의 이름을 가만히 불러보면 이건 다른 느낌이야.
I wait for the time back 지워가네 지금 네 향이 이래보니 상관없.
네.
네, 저희 파이브지 일 등 케이티와 저희 백퍼센트가 아이티 축제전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백퍼센트도 이번에 어, 컴백을 했죠.
네, 그래요.
네, Still Loving You라는 곡으로 컴백을 했는데 이제 그 곡에서 찬영이가 엔딩 요정으로 아주 활약을 하고 있다고 네, 회사에서 이제 소문을 전해 들었, 들었는데요.
네, 뭐 엔딩 요정이 준비한 게 있다고 들었는데 아까 차에서 열심히 준비하지 않았어요?
네. 뭐 준비한 건 아니고, 네.
네.
그, 그러면 엔딩 요정 따라잡기를 한번 해봅시다.
아, 오케이. 살짝 한 번만 해볼까요, 우리?
예.
그럼 먼저 시범 보여주세요, 엔딩 요정이.
아, 이런 거다.
네.
추억, 그거 아무 힘없는 거다라.
어, 좋아.
나 왜, 뭔데, 붙잡고 집, 텅 빈 방안, 혼자 있는 방, 역시 차다.
아, 네.
와.
역시 차다만 우리가 한번 따라해볼까요? 네, 역시 차다. 역시 차다.
그럼 이렇게 말해주지 그랬어요.
<laughs>
네. 그럼 역시 차다만 한번 그렇게 하고서
뭐 방금 그냥 되게 뭐가 없네요.
표정을 했어요. 표정하시라고, 표정.
이렇게 걸어다.
역시 차다.
이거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그래요. 자, 종아리.
네, 아, 저는 찬영 군을 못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역시 엔딩 요정은 찬영이가 맡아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찬영이가 하는 걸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엔딩 요정 항상 찬영이 하세요.
네, 그리고 저희 이번에 killing point가 있죠?
네, 킬링 파트 있어요.
네, killing part를 록현 형이. 네.
네, killing 파트가 뭐죠? 파트가? 네.
끝부분에 했을까봐요.
네.
네.
네, 시작. 라라라라. Baby, I'm still loving you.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그러면 곧바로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 Still Loving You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이게 뭐야 나 나에게 시작이 꿈속까지 들어와 허락 없이 괴롭히고 귀찮아 슬픈 말도 무릎 못해 아직도 밤 근데 놓지 못해 밤 아직까지.
좋아, 그건 아무 힘없는 것 따라 바위 원대 붙잡고 있지. 자기 바람 혼자 변호사 역시 제발.
그, 이렇게 홀로그램이 있는 무대 자체를 처음 보잖아요, 그죠?
네, 네, 맞아요.
홀로그램 여러분들 처음 보죠? 역시 파이브지 일 등 케이티 최고입니다. 케이티 박수! 최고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의 포인트는 파이브지 하면 어디다? 그렇죠, 됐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제 음악방송을 했잖아요. 뮤직뱅크 했잖아요.
네.
네. 어제 뮤직뱅크에서 대기실 인터뷰 할 때 이제 우리가 컨셉을 잡았어요. 복고풍으로 가자. 그래서 이제 대기실 인터뷰를 했는데 어제 아쉽게도 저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우리가 다 같이 풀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맞아요. 다 같이. 네, 네.
네.
일단 혼자 해도 되겠네요.
예.
갈게요. 퍼펙션 아니야? 난 환이라고 해.
퍼펙션 아니야. 난 용이라고 해. 우리 오늘 떠나볼래? 네.
원래 이거를 전체 네 명이 다 나오는 거를 네, 리허설 때까지 했는데 이게 특히나 이제 생방송이다 보니까 네.
네. 네, 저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그 어제 우리 뮤직뱅크 출근할 때 그 출근길 우리가 옷을 이제 저희가 아이디어를 냈어요. 복고, 복고를 이렇게 입어보자 라고 해가지고 어제 그렇게 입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죠?
네, 맞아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스타일로 한번 출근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자, 그러면 다음 곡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아이고.
네, 다음 곡은 어, 그랑블루입니다.
지금 너를 안고 싶어. 여기서 작은 내 손을 붙잡고 바닷가를 걷고 싶어. Oh yeah. 석양이 지다 태평양을 건너 너만 거기 있어주면
쉽게 말하기엔 느껴보고픔이야. 전체적으로 사소한 것들이야. 맞출 때 숨이 멈췄고 좁혀져 오는 거리의 심장쿵. 지금 달려갈게. 바람이 더 스쳐 지날 때 향기 더 느끼고 싶은데.
멀리서 보이는 듯한 네 모습 손을 닿을 것 같지만 잠시 잊혀있던 그 사이에 신기루처럼 사라진 너.
아, 감사합니다. 다른 노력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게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수록곡 녹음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또 녹음 다른 곡들도 열심히 준비를 했잖아요.
네. 어, 다른 곡, 다른 곡. 네, 다른 수록곡, 이제, 록현이 형이 만든 노래와 제가 만든 노래, 또 다른 또 수록곡들도 있잖아요.
네네네.
네, 다른 곡들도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네, 한 번씩 들으시면 다 뭐가 타이틀이지 싶을 정도로, 네.
네. 혁진군이 한번 불러주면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어, 네.
네, 수록곡 한번 불러주시면은
와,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사실, 난 너였던 거야. 사실, 난.
그 노래 맞아요?
아, 제가 찾아 편집됐어요.
아니, 아, 그렇구나.
제 파트, 예.
네. 자, 또 다른 거 불러주세요.
네, 또 다른 곡을 또 누가 잘하죠?
네.
네, 다 미안해라는 곡인데 이걸 또 찬영군이 그렇게 잘한다고. 네. 랩 파트에도 상관없어요. 네.
아, 그, 가사를, 가사가?
기억이 안 나면, 아, 그래요? 아, 제가 기억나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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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어요. 이 절, 이 절 기억났어요.
아, 기억났어, 다행이다.
네, 이 절 기억났어요.
네.
툭, 툭 떨어진다 빗방울, 푹, 푹 떨어진다 시선이, 쭉, 쭉 가기 전에 넌 상관없어 이대로 다가가.
오케이, 저, 그, 이거 찬영이
찬영 파트가 맞아요.
네, 제 파트예요.
네, 찬영 파트입니다.
그럴 수 있지.
네.
여기 래퍼 하나뿐이에요.
네.
래퍼인데, 네.
그러네. 네, 그러면은 우리 빠르게 이제
네.
네.
마지막 곡으로 볼까요?
네. 아, 라고 하시네요.
그쵸.
그러면 자기 시킬까봐 지금 이러거든요.
네.
맞죠? 그러면 제가, 제가 만든 그 노래 투, 투 노래를 조금만
너, 너는 믿어줬어 버텨왔어. 내 뱉는 숨을 두 개 같았을 거야.
그리고요.
감미롭다.
네.
아, 그럼 마지막은 아마 그렇겠죠? 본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마지막에 무슨 노래를 해야 되는 거죠?
본인이 만든 곡이요.
아, 네.
아,
네.
불러주세요.
네, 발라드인데 갑자기 슬퍼지는 발라드인데 기억해줘 우리의 아름다웠던 추억들을 서로의 마음을 잊지 말아요. 네, 이런 곡입니다.
너무, 너무 좋다.
네, 너무 좋네요. 네.
아, 저희가 또 오늘 이렇게 이 무대를 하고 있는데 이 전에 또 팬사인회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 오늘 팬사인회도 하고 이렇게 케이티에서 케이티에서 진행하는 이 아이씨티 체전에 또 저희를 함께 불러주셔서 어, 너무 기쁘고 지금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또 마지막 곡으로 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곡 네가 예쁘다. 네.
네가 예쁘다. 내 눈에는 정말 네가 예쁘다. 네가 예쁘다. 내 눈에는 정말 네가 예쁘다.
너를 봤을 때 시간 속에
너와 내
내 시간
내
속에.
내 You are the one and only.
아, 네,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파이브지 일 등 어디다? 네, 오늘 케이티하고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오늘 저희 어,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남은 이제 컴백 이제 첫 주인데 남은 활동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많이 피곤했을 텐데 여기까지 저희 함께하고 싶어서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밥 못 드신 분들 빨리 밥 드시고 그리고 원래 여기가 체험관이 여덟 시까지는 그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지금 몇 시죠? 아니 조금 남았나요? 오 분 전. 아, 사 분 남았어요? 아, 그러면 삼, 삼 분으로 체험을 그래도 문 닫기 전까지는 좀 체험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오늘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백퍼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내일 봐요.